Face up 상태에서 대흉근을 스트레칭합니다. 대흉근은 여기 안쪽에 이 대결절, 소결절에 널힘줄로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 흉부 근육 전체를 다 싸고 있는 대근육입니다. 근육이 큽니다. 위치에 따라서 분지도 굉장히 많이 나눠져 있고요. 자, 그래서 그대로 대흉근의 그 정지점하고 기시점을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자, 외전을 하게 되게 되면은 하지 부분에 근근 전박부가 늘어나게 되고요. 이렇게 외전을 한 상태에서 다시 외전을 하게 되게 되면 복근지 쪽으로 됩니다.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다시 위로 하고 하방으로 내리게 되면 쇄골지가 스트레칭이 되죠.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회전, 하방으로 내리면 쇄골지, 내회전에서 외전을 주게 되면은 흉늑골지. 자, 외회전을 해서 위로 당기게 되면 복근지. 다시 외회전을 가속시켜서 락이 채워진 상태에서 그대로 약간 내전을 주세요. 자, 다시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상방으로 외전을 시키게 되면 흉늑골지가 됩니다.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하방으로 당깁니다. 쇄골지가 되죠. 자, 쇄골지, 흉늑골지, 네, 복근지. 대흉근은 직접적으로 터치를 하면 만져질 수 있는 근육이지만 실제로 이제 breast가 있어서 약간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어요. 그 점을 잘 참작하셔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